여기 오른쪽으로 가니까 오토바이 주차장을 따로 안내해 주더라고요. 저기다가 주차를 하니까 음, 이런 티켓을 줬어요. 이게 주차 티켓인지 아니면 입장권인지 아직까지 돈은 지불 안 했는데 어디로 가야 되는지 잘 모르겠네요. 일단은 방향을 따라 가보겠습니다. 오토바이는 여기 저기 오른쪽에다 주차를 하고 건물 왼쪽으로 가서 여기서 티켓을 사야지 저 안에 들어갈 수 있대요. 이쪽에 가서 티켓을 사도록 하겠습니다. 안에 있는 건물들 전부가 안에 향을 피워놓고 기도하고 뭔가를 기리는 그런 식으로 돼 있어요. 이쪽에 있는 제일 큰 거, 중간 거, 작은 거 이렇게 있고, 이쪽에도 작은 거 하나 이렇게 있네요. 어, 건물은 이게 다인 것 같아요. 여기 주변 풍경을 구경하고 기념품 팔고 주변에서 꾸며놓은 거 그런 거 하라고 관람료를 받은 것 같습니다. 관람료를 삼만 동을 냈으니까 네, 천오백 원짜리 관람입니다. 네, 여기서는 자신의 모습을 기도를 하는 게 자신 건강을 기도한다고 합니다. 샤워, 사원 뒤쪽으로 오니까 쇼룸이 있어요. 뭔가 들어가 보니까 어, 박물관 같은 느낌? 예, 사진들이 이거 보세요. 되게 옛날 사진들인데 많았나 봐요. 이게 그러니까 건물들이 많이 무너지고 예전에 이런 모양도 있었고 그랬는데 그런 것들이 다 무너지고 남아있는 게 저거밖에 없나 봐요. 엄청 큰 지역이었던 것 같은데 이 사진 속에 있는 것들을 지금 밖에서 못 봤었어요. 저렇게 크게 있는 거를 못 봤었고 아마도 과거에 이랬습니다. 근데 얘네가 전쟁이 나서 유지를 못한 건지 아니면은 그거를 해결한 건지는 모르겠네요. 여기 사원 쇼룸 안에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이거 뭐지? 베트남에서 입었던 옷들인가 봐요. 근데 그냥 일반 복장 같지 않고 적어도 황실이나 아니면 축제를 하던가 뭐 그랬을 때 입었을 것 같은 화려함들이네요. 일반인들이 이러고 다니지는 않았을 거예요. 그죠? 저기 보면은 와, 옷 앞에 볼록 튀어나와 있어가지고 이거 어떻게 입고 다녀? 거스, 거, 거슬려서 입고 다니겠나?